우리 중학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아, 그러니까요.
근데 곧 있으면 졸업이래.
아!
이거 분명히 우리 졸업할 때 되면은 졸업장 주면서 자, 그러면 고등학교에서 봅시다.
네. 네. 아, 그러겠다. 자, 그럼 대학교에서 봅시다.
자, 그럼 대학원에서 봅시다.
자, 그럼 박사과정을 한번 밟아볼까요?
자, 그러면 석사까지 가볼까요?
자, 그러면은 유학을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유학 갔다 와가지고 다시 한번 그러면 뭐야?
그래가지고, 잠깐만요. 뭐야 이게? 여보세요!
뭔데?
제1회 정기 주주총회, 회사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중요한 자리, 펭수, 똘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립니다.
주주총회?
네, 이거 보세요.
야.
아, 너무 가까워요? 죄송해요.
아하하하하. 우리가 벌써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성장한 건가?
왜요? 아하! 하하하!
아하하하. 자, 그러면 똘비야, 오늘 학교도 안 가고 주주총회 하러 Let's go!
좋아! 네! Let's go! 땡땡이 let's go! 아! 근데 여기, 알아! 그건 제 건데.